안녕하십니까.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최근 서울 도심 집값 순위가 전 세계 도시 중 홍콩 다음으로 비싸다는 통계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국토연구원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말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은 전국이 칠 점 육 년, 서울은 십구 년으로 나왔습니다. 이 말은 월급으로 서울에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십구 년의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젊은 세대와 저소득층, 청년들이 서울시 주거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매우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월급의 대부분을 주거 비용으로 지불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 접근성이 좋으면서 비용 부담이 서울에 비해 저렴한 가성비 좋은 지역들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 동쪽과 서쪽으로 나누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서울만큼 비싼 지역, 주거 환경이 쾌적하지 못한 지역은 제외하였습니다. 먼저 서울 동쪽 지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쪽 지역에서 가장 먼저 추천하는 도시는 남양주 지금동, 도농동, 가운동 일대에 조성된 다산 신도시입니다. 다산 신도시는 경기주택공사에서 시행한 택지개발 지구입니다. 네모 반듯한 도로와 산업공간과 분리된 주거공간, 도시 전반에 펼쳐져 있는 공원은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다산 신도시에 위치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스페이스원은 다산 신도시의 주거가치를 조금 더 높여줍니다. 다산 신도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호선 연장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팔 호선 개통으로 다산역에서 서울 접근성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강남 지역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산역에서 암사역까지는 다섯 정거장으로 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가정한다면 잠실역까지는 십팔 분, 강남역까지는 삼십사 분, 삼성역까지는 약 이십팔 분 정도 소요됩니다. 환승시간 등을 고려하면 소요시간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겠지만 팔 호선의 개통으로 다산 신도시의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서울시 주요 지역에 최대 한 시간 이내로 접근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다산 신도시의 현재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약 칠 점 오억입니다. 신축 아파트, 서울 접근성, 쾌적한 주거 환경을 생각한다면 좋은 선택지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추천 지역은 미사 강변도시입니다. 미사 강변도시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약 구 점 오억 원입니다. 거의 서울과 비슷한 수준의 아파트 매매 가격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생각한다면 가성비 좋은 지역이 맞습니다. 서울에서 미사 강변도시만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원하신다면 아마 찾기가 힘들 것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지하철 오 호선 미사역을 이용하면 잠실역까지 이십칠 분, 삼성역까지 사십 분 정도 소요될 정도로 서울 접근성이 좋습니다. 여기에 현재 진행 중인 서울 지하철 중 가장 황금 노선인 구 호선이 연장된다면 서울 접근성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미사 강변도시의 또 하나의 장점은 아파트에서 한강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강이 도시 전체를 둘러싸고 있어 미사 강변도시의 거의 모든 아파트가 한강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지역은 남양주 별내동에 위치한 별내지구입니다. 서울시 중랑구, 노원구와 바로 맞닿아 있어 서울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별내역에는 팔 호선이 연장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칠 년에는 지티엑스 B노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티엑스 B노선이 개통되면 서울역까지 세 정거장, 여의도까지 다섯 정거장이 소요됩니다. 서울 주요 업무지역까지 약 삼십 분이면 도달 가능해집니다. 별내지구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팔 점 오억 원입니다. 입주가 십 년이 넘어 다른 도시에 비해 아파트가 살짝 오래되었지만 대부분 삼십 평 후반에서 사십 평대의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어 큰 평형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매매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지역입니다. 네 번째 추천 지역은 하남시 감일동, 감이동 일원에 건설하는 하남 감일지구입니다. 위례 신도시 바로 위쪽에 자리 잡고 있으며 규모는 위례 신도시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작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위례 신도시와 도로 하나를 경계로 위치해 있어 서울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송파구 잠실까지 약 육 킬로미터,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삼 기 신도시 중 하나인 하남 교산 신도시의 교통대책 일환으로 서울 지하철 삼 호선이 감일지구로 연장될 예정입니다. 삼 호선이 개통된다면 현재보다 서울 접근성, 강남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현재 감일지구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약 팔억 원으로 현재 십사억이 넘어가는 위례 신도시에 비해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다음은 서울시 서쪽 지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쪽 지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도시는 바로 김포 한강 신도시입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의 평균 아파트 매매가는 오 점 오억 원입니다. 평균 매매가가 낮은 만큼 서울 접근성은 다른 도시에 비해 그리 좋지는 못합니다. 강남역까지 삼십칠 킬로미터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여의도까지 이십칠 킬로미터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한 시간대 접근이 가능하기는 하나 일량으로 제한된 김포 골드라인과 이용객이 많은 구 호선을 이용하여 서울 중심지로 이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잘 갖춰진 도심공원과 한국의 베네치아로 불리는 중심 상업지구, 한강을 마주볼 수 있는 쾌적한 자연환경은 김포 한강 신도시의 매우 큰 장점입니다. 적당한 서울 접근성, 쾌적한 자연환경, 가성비 좋은 아파트 매매 가격을 고려한다면 매우 좋은 선택지입니다. 서쪽에서 두 번째로 추천드릴 지역은 부천 옥길지구입니다. 옥길지구는 부천시와 광명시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천시청으로부터 육 킬로미터, 광명시청으로부터 사 킬로미터, 서울시청으로부터 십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여의도까지 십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대중교통, 차량으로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여의도, 가산 디지털단지, 구로 디지털단지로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부천 옥길지구의 현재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칠 점 사억 원입니다. 신축 브랜드 아파트를 원하신다면 매우 좋은 가격대입니다. 스타필드 시티 부천점이 옥길지구에 입점할 예정이며 주변이 재개발 예정지구로 지정되어 있어 미래에는 주거환경이 더욱더 쾌적해질 전망입니다.
세 번째 추천 지역은 시흥, 안산, 안양, 광명 네 개의 도시를 접하고 있는 시흥시 목감지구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높은 광명시의 대체지로 주목받는 지역입니다. 목감지구는 현재 여의도까지 직선거리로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차량으로 오십 분, 대중교통으로 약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경기도 주요 도시로의 접근성은 좋지만 서울 접근성은 좋은 지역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신안산선을 이용하면 목감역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이십 분대에 도달 가능해집니다. 목감지구의 현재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오 점 삼억 원으로 추천 지역 중 가장 저렴한 지역입니다. 삼십 평대 브랜드 아파트를 현재 육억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광명역 중심 상권과 광역교통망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목감지구의 큰 장점입니다. 추천드린 일곱 개 지역은 가성비가 좋은 지역입니다. 결코 입지가 서울만큼 좋거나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은 아닙니다. 물론 미사강변도시, 다산신도시 같은 경우는 서울 주요 지역만큼 입지 평가가 우수한 지역들입니다. 살기에 더 좋은 지역은 없습니다. 나와 가족이 평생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역이 나에게 가장 좋은 주거지입니다. 내가 거주하기에 가장 좋은 지역이 입지적으로 더 나은 지역이면 조금 더 좋은 것이고 미래가치가 우수한 지역이면 더욱더 좋은 것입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 가용 가능한 자금 수준이 주택 구매의 가장 우선순위이며 여기에 맞춰서 가장 좋은 지역을 고르시면 됩니다. 꾸준히 관심을 가지면 주택을 구매할 기회는 언젠가 다시 옵니다. 시장 상황에 휘둘리지 마시고 생활 환경과 자금 수준을 고려하여 좋은 주거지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